안녕하세요. 정축일주 공부해 보겠습니다. 정축일주는 지장간에 계신기가 들어있고요. 편관, 편재, 식신이 관대양 묘에 놓여 있습니다. 식신묘 화개의 일주가 되겠습니다. 정은 밝은 불이죠. 인간 세상에서 사용되는 불, 모든 불, 가스불, 용접불, 가로등불, 요리하는 불, 이 어떠한 빛, 불, 인간 문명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 불이 바로 정화입니다. 그리고 축은 좀 동토, 겨울의 토, 시베리아 벌판에 있는 그러한 땅, 이 같은 땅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에 있는 땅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이렇게 조금 얼어있는 겨울의 형태입니다. 그것이 바로 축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동시에 지닙니다. 놀 때는 또 잘 놀아. 그래놓고 이제 혼자 있을 때나 센치해질 때는 굉장히 센치해지는 그러한 상황, 그 두 가지를 같이 가진다는 점입니다. 정화는 주작을 의미하고요. 말, 맛, 멋, 요 세 가지의 특징을 가진 것이 바로 불새, 주작의 형태입니다. 빨간색이죠. 30대 정도의 너무 젊지도 너무 늙지도 않은 그러한 형태의 불, 정화를 말하겠습니다. 그래서 맛을 굉장히 잘 알고 조금 더 먹는, 일반 사람들보다 조금 더 먹으려고 그래. 그래서 늘 소화불량에 걸릴 수 있다는 점이죠. 위가 맨날 커져요. 그래서 똥똥합니다. 그게 힘들다는 걸 본인이 알아. 그렇지만 그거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식신일주라고 하는 것은 위장이라는 그 부위가 다른 곳보다 훨씬 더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배고픈 걸 잘 못 참고 그 위를 채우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는 그러한 사람이고, 거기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식욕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장질환을 갖게 되죠. 그런데 관성이 하나 딱 옆에 있다고 한다면 식욕 조절도 할 수 있고 날씬합니다. 그런데 관성이 없는 그러한 정축인 경우에는 똥똥하고 식욕 조절이 잘 안 됩니다. 자, 말이라고 하는 것은 입으로 하는 것이죠. 말, 멋, 맛, 이게 다 입으로 하는 거죠. 근데 이 말이라는 것은 설화를 타게 돼 있어요. 말을 많이 하니까. 잘난 척을 너무 잘해요. 굉장히 잘하죠. 잘난 척 빼면 시체예요. 상냥합니다. 다정다감합니다. 모성애가 뛰어나고요. 인류애도 있습니다. 동정, 눈물, 동조, 따뜻합니다. 여성스럽고요. 조신합니다. 매력적입니다. 거만성이 없습니다. 지고지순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허풍이나 조금 자기가 갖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비싼 걸 사가지고 조금 내가 조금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러한 심리가 일반 사람들한테는 있지만, 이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보다 조금 더 적은 액수로 사는 거, 저축 심리 때문에 더 싼 거를 사죠. 그리고 나머지를 저축하는 그러한 방식을 택합니다. 그래서 거만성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었고요. 맹목적이고 순정적이에요. 본인이 나서서 막 도와주려고 그러고 본인이 앞장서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래서 솔직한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잘 알아주질 않죠. 인정을 못 받아요. 왜냐면 저쪽에서 조금 튕겨가면서, 사람이라는 게 조금 튕겨가면서 값을 좀 높여가면서 포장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하려고 하는 그 이유가 조금 사람을 포장을 해야만 더 값어치가 있어 보이고, 또 야한 것도 아예 다 보여주는 것보다 헐듯 말듯 보여줄 듯 말 듯 해야 더 애간장이 녹거든요. 그게 더 조금 더 가치가 더 비싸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축은 막 돈 벌었어? 장 봤어? 그럼 집에서 음식을 했어? 근데 먹으라고 했더니 안 먹어. 그러니까 밥그릇을 들고 다니면서 숟가락을 떠먹여요. 그러면 그 아이의 입장에서는 내가 먹어줬으니까 고맙지? 요게 돼요. 그러니까 이 정축일주는 자기가 다 해놓고도 감사하단 말도 못 듣고 욕을 더 많이 먹는, 해주고도 네가 먹어줬으니까 내가 용돈 엄마가 10,000원 줘 이렇게 한다면 알았어, 너 먹어줬으니까 고맙다, 10,000원 줄게, 이렇게 져주는 그 방식을 택하기 때문에 감사한 줄을 모릅니다. 상대방에서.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욱성질이 있습니다. 소통을 잘하고요. 총무 역할을 잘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끼리 만나도 대화를 잘 할 수 있고 아줌마 스타일로 참견도 좀 잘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굉장히 쉬워 보이죠? 나서서 해주니까 쉬워 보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삼진아웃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한 번 실수했어, 두 번 실수했어, 카운트를 셉니다. 그래서 진짜로 진짜로 한계점에 다다라서 아, 너는 정말로 인간으로서의 예의가 없구나. 너는 정말로 내가 같이 가야 될 사람이 아니구나 했을 때, 뒤돌아섰을 때는 결코 돌아보지를 않습니다. 혼자서 잘 다닙니다. 천액성이 있어가지고 산액, 유산, 낙태를 경험하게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낳기가 조금 힘들어져요. 겨우겨우 낳아도 식신이 묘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아이가 장애랄지 비만이랄지 혹은 뭐 소심하달지 뭐 성소수자랄지 막 이러한 어떠한 아이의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늘 근심 걱정을 달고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가 약하다는 것을 알고 있죠. 천액성의 그 애군이 바로 자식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 식신이라고 하는 것은 또 일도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일이 자꾸만 끊기는 현상. 일은 잘해. 주변하고 잘 어울리지 못하고 잘난 척하는 부분 때문에 일이 자꾸만 끊기는 그런 경향이 나타납니다. 근면 성실하고요. 인내심이 굉장히 높고 지구력이 있습니다. 달인입니다. 원한을 가지면 잊지 못합니다. 비평, 불평, 원한 이런 것들을 계속 되새김질을 해요. 그래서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이것 때문에 결국에는 성공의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점이고, 인내심과 참고 인내하고 모으고, 이게 바로 정축일주가 식신, 예전에 엄마들의 삶을 그대로 사는 사람들이 정축일주가 되겠습니다. 인간관계의 단절현상, 침잠, 분리, 단절, 집안을 다 일으켜서 열심히 열심히 일하고 자식들 다 키워서 집안을 일으키는 사람인데 남편이 연하이거나 연하가 아니더라도 대단히 그 역할을 잘 못해가지고 그 있는 듯 없는 듯 부성인묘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가주의 역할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남편이 역할을 제대로 잘 못하기 때문에 집안의 모든 일을 이 정축일주가 다 하게 됩니다. 그래서 능력이 개발이 되고 굉장히 많은 부를 쌓게 되는데 그때 부가 쌓이면 결국 이 남편이 옷 멋지게 차려입고 허세만 떨던 이 남편이 첩까지 두는, 작첩까지 하는 그러한 꼴을 <laughs> 봐야 되는 그 예전에 그 어머니들 정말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자식을 키워놓고 천지신명님한테 막 빌고 빌어서 자식이 잘 되게끔 막 노심초사하면서 집안을 일으켜놨더니 결국 남편은 두 번째 부인까지 보게 되는 그러한 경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을 지키기 위해서 참고 인내하는 그러한 경우가 60%가 넘습니다. 정축일주의 60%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관성을 제대로 가지고 있고 재성도 가지고 있다면, 그렇다면 그렇게 험하게 가지는 않고요. 남편이 남편 역할을 하게 되고 이 정축일주가 뚱뚱해지지 않고 그래서 자기 일도 조금 멋지게 해나가고 그래서 그거를 유지할 수 있는 정축일주도 많이 있습니다. 자, 보수적이고 주관이 굉장히 강합니다. 솔직합니다. 낙천적입니다. 현실 인식을 굉장히 잘하고요. 착하고 살림을 잘합니다. 충성심이 높고요. 인정을 못 받아요. 소이기 때문에 인정을 못 받는데 인정을 못 받으면 이직을 해버리기 때문에 거기서 참고 있지를 않죠. 나를 알아주는 곳으로 가겠다. 요렇게 그냥 자존심이 강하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싫으면 간다. 나 갈게. 요렇게 됩니다. 식신이기 때문에 식신이고 음양차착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우자가 매우 잘생긴 그거 하나만 보고 내 눈에 그냥 딱 차면 그냥 바로 그냥 오케이를 해줍니다. 그 대신에 조금 착하고 속세에 물들지 않은 굉장히 착한 그런 사람을 택하게 돼 있습니다. 천우신조가 있고요. 후원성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고 연구심리가 있고 노하우, 노력과 달인입니다. 그래서 이 식신일주들이 보통 하는 일이 음식입니다. 그래서 식당이나 요리 연구가 혹은 뭐 김치의 달인 막 이런 사람들 있죠. 통통하고 약간 사이즈 자체가 통통하고 큽니다. 음식을 굉장히 잘하고요. 그래서 이 식신일주들이 맨날 직장만 들어가면 내가 잘리는데 그럼 내가 도대체 뭘 해야 되겠냐? 그러면 요식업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요식업을 하면 장사가 됩니다. 그 맛있는 맛깔나는 그 솜씨를 발휘했을 때 손님이 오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많이 주거든. 인류애가 있기 때문에 내 새끼다, 내 언니다, 내 우리 엄마 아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사람은 좀 많이 줘요. 많이 베풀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으로 성공하는 식신들이 매우 많다는 점. 그리고 유튜브에도 보면 음식을 하는 사람들, 식신상관들 되게 많습니다. 예쁘고 늘씬한데 음식도 되게 정갈하게 잘하고 이런 경우에는 상관입니다. 근데 수더분하니 그냥 시골에서 음식을 그냥 막 요리 솜씨는 있지만 그냥 그 주변 상황, 예쁜 선이 아니더라도 주변 상황이 그냥 너저분하든 시골스럽게 그냥 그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는 그러한 형태가 바로 식신이고요. 조금 두껍고 그런 경우고요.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온화하고 다정합니다. 내성적이고 논리적입니다. 스스로 다 나서서 도와주기 때문에 값을 잘 못 받는 그런 형태가 되고요. 본인들이 이러한 그 심리가 완전히 이 세상 이치를 깨닫기 전까지는 참 못 받아요. 이렇게 주는 건 되게 잘하는데 받는 거를 되게 못해요. 당당하게 내가 해줬으면 그 일한 값을 당당하게 받아야 되는데 받는 것 자체를 굉장히 부끄럽게 여기고 굉장히 이렇게 좀 말을 못 꺼내고 그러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스스로 밝히죠. 정화의 얘기죠. 초년 고생을 하게 되고 나중에는 결국에는 자식도 잘 되고 일도 잘 되고 부를 이루는 그러한 경우가 됩니다. 가주이고요. 자, 구두쇠이고 자수성가를 본인이 하게 됩니다. 자기 손으로 이뤄나가게 돼 있습니다. 부동산을 소유하게 되고요. 공부합니다. 인성만 공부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식신들은 책 펴놓고 공부한다기보다는 진짜 인생 공부, 실전에서 인생 공부를 식신상관들은 실전에서 배우고 깨닫습니다. 그래서 그 깊이가 더 깊습니다. 힘든 상황을 극복하는 것이 이 사람한테는 늘 힘든 상황, 어려운 상황, 이것이 한 고비, 두 고비, 세 고비, 네 고비 계속 본인이 극복을 해봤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이거를 극복을 해야겠다라는 그 개념이 있습니다. 돈주머니가 배우자보다 매우 큽니다. 절연이 되고 분리가 되고 침잠이 되는 것은 생각이 깊고 중단되고 이러한 것들이 계속 나타나기 때문에 습성 자체가 전략하는 거, 모으는 거 자체가 몸에 배버립니다. 돈이 최우선순위예요. 그러니까 집안일, 청소, 빨래 막 이렇게 그 집안일, 돈 안 되는 일, 그것보다도 우선 당장 돈 되는 일, 말하자면 일과 관련된, 돈을 버는 일과 관련된 그 일이 최우선순위에 놓이기 때문에 자식이 약해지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가주니까 돈을 벌어야만 우리가 먹고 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최우선순위가 되는데 내 몸보다도 더 우선순위가 되죠. 그래서 일을 하고 와서 돈을 벌어갖고 이제 자식도 이렇게 먹이고 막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돈이 최우선순위예요. 그래갖고 직장을 나가려고 하면 맨날 골골골거리면서 아프다가도 여기저기 다 아프다가도 정신 번쩍 차려가지고 나가갖고 일하는 거에는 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경제관념이 매우 투철합니다. 이해타산이 강합니다. 수집을 매우 잘하기 때문에 이 정축일주가 딱 어딘가에 이제 정착을 해갖고 살았어. 그럼 그 집안의 물건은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그래가지고 뭐 비누가 됐든 뭐 치약이 됐든 칫솔이 됐든 뭐 생활에 필요한 그런 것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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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가 늘어나요. 무엇이든지 다음에 써야겠다. 내가 이걸 다음에 좀 쓸 수 있을 거야. 재활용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고러한 집안에 쌓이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아지죠. 헛됨과 무상을 느낍니다. 배우자 떡이 없습니다. 통찰력이 있고요. 육감이 매우 발달되어 있고 신기가 있어요. 신에 대한 두려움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낭비를 불허하고요. 소비에 대한 후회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내가 좀 비싸게 샀거나 필요 없는 물건을 샀다거나 이런 경우에 본인이 되게 후회를 좀 해요.
그러한 경향이 있고, 재회라는 것은 이제 한 번 너, 한 번 아니야 그러면 딱 끝났어. 그러니까 이제 세 번 삼진아웃 돼가지고 완전히 아웃을 시켰어. 그러면 이제 돌아볼 이유가 없어요. 그렇지만 왜 재회를 하냐? 자식 때문에. 사회적인 시선과 뭐 자식의 바램과 여러 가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돌아가야 되는 경우. 그래, 그러면 서류만 합쳐보자. 서류만 합쳐볼래? 다시 한번 잘해볼래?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기회를 주게 돼요. 그러니까 정말로 뒤돌아보지 않는다는 것은 마지막까지 갔을 때는 완전히 아웃을 시켜버리지만 삼진 아웃을 당하기 전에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는 이혼을 했다가도 다시 기회를 주고 또 한 번 기회를 주고 두 번, 세 번 기회를 줍니다. 그게 이제 재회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에는 그때는 아, 이 인간은 도저히 고쳐서 쓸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인간이라는 것은 고쳐갖고 쓸 수 있는 게 아니구나. DNA 자체가 장착이 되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잘못 선택한 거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그러면 그때는 아예 돌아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백호살 평두 곡각 태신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장애, 질병, 사고, 중단, 변리, 침체, 직주의 이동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 것인데요. 3년에 한 번씩은 꼬박꼬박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진술충미는 3년에 한 번씩은 오기 때문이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가 12운성 12신살로 해가지고 계속 돌아갑니다. 시계가. 그러다 보면 자축, 인묘, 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해가지고 3년마다 한 번씩 이렇게 진술충미가 올 때 충과 형에 놓이기 때문에 충형에 놓일 때 그때 이사가 일어납니다. 직장의 이동, 이사 뭐 이런 것들이 일어나요. 근데 1년 먼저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딱 해당 진술충미가 왔을 때라기보다는 1년이 먼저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사실이죠. 생각이 매우 많습니다. 가문을 빛낼 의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책임감이 매우 강하고요. 장자의 역할을 이 사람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자라고 하더라도 장자의 역할, 이 집안의 총대를 본인이 매게 돼 있습니다.
학문, 예술적인 재능이 있어요. 끼가 있어요. 그리고 사업적인 그 마인드가 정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나이가 먹어서 어느 정도 먹어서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그게 이제 이게 정립이 되면 그때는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사업적으로 굉장히 유명할 수 있고 이름을 날릴 수 있다는 점이죠. 재고귀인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신유공망, 재성이 공망이 되었기 때문에 계산기 하나가 머릿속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일로 인해서 이득이 얼마일 것인가, 이 실수를 했는데 손해가 얼마일 것인가, 이거를 샀을 때 이자가 얼마일 것인가, 막 이러한 계산들, 그것이 착착착착착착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계산이 빠른 그러한 일주가 정축일주가 되겠습니다. 돈 욕심이 매우 많고요. 구두쇠이고요. 부자를 결국에는 이룰 수밖에 없게끔 나아가는 것이 바로 재고귀인이 되겠습니다. 탕화라고 하는 것은 욱성질인데요. 목소리가 크고요. 평상시에도 싸우는 것처럼 말을 해요. 그래가지고 어떤 아나운서 중에 여러분 이럴 수가 있습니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분 있잖아요. 목소리 되게 크고 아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막 이렇게 이제 누구누구 의원님 세상에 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막 이런 그 아나운서 흉내가 잘 안 내지는데 이렇게 욱성질이 있는 탕화가 있는 경우에는 목소리가 매우 크고 감정이 실립니다. 그래서 되게 목소리가 큰 것처럼 들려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 사람 뭐야? 어머 목소리가 왜 그래? 막 이럴 수 있지만 듣다 보면 중독이 돼요. 그리고 목소리가 크고 악센트가 막 들어가기 때문에 사람들 이목이 집중이 돼요. 그런 경우. 그리고 식신이 묘에 들어있기 때문에 원래 말은 잘해야 되는데 말할 때는 되게 잘해요. 그런데 말을 상대방을 배려가 안 하는 것처럼 배려가 없이 말할 때가 가끔 가끔 있어요. 그래서 욕을 먹어요. 그리고 예쁘게 좀 말을 해줘야 애들은 좋아하는데, 예를 들어서 아이가 싱싱카를 타고 가다가 넘어졌다고 쳐보세요. 그러면은 이 욱성질 탕화살이 낀 사람들은, 이 식신묘에 있는 사람들은 야 조심해야지, 너 이런 거 이제 타지 마! 막 이런 식으로 만약에 얘기를 했다 보세요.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는 왜 타지 말라고 했는지, 나는 다쳤는데 나를 위로해주고 왜 그래, 너 다쳤어? 그러면서 이제 막 애를 먼저 토닥거려주고 괜찮아? 그러면서 애를 먼저 챙겨봐 줘야 되는데, 그 아이의 기분을 먼저 봐줘야 되는데, 그 아이의 기분보다도 자기가 이제 막 화가 나는 거야. 너무 속이 상한 거야. 그거는 이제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한 것 뿐인데 상대방에서는 아이는 그걸 이해를 하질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화를 낸 줄 알아요. 그래서 상처를 받습니다. 그게 바로 식신이 묘에 있을 때, 탕화까지 같이 가지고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죠. 불평을 호소를 잘합니다. 사고수가 늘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죠. 자, 정축일주. 너무 조금 안 좋게 얘기를 했다고 해서 저는 아닌데요 그러지 마시고, 저 일주 분석 적용 방법 1, 2편이 있습니다. 그것을 꼭 참고하셔서 보시고요. 그리고 참고하셔서 보셔가지고 아, 내가 그런 성향이구나 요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만일 관성이 정축일주인데 관성이 옆에 있다, 사주 원국 자체에 관성이 있다거나 10대운 자체에서 관성이 왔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 현상의 60%밖에 안 나타납니다. 관성이 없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정축일주 공부해봤습니다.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